SM 붙었을 때 생각해. 이수만 회장님 생각해.
칼군무 느낌이야. 동작
한번 뛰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NCT 127의 재현입니다. 설레임밖에 없어요. 진짜 너무 기대됐어.
절대 100만 족장이 있었더라면 족장의 빈자리가 야속하기만 합니다.
아우.
그 스케이트 혹시?
그래, 스케이트.
너무 즐겨요.
그치?
이렇게 즐겼어. 대박이다.
잠깐, 네가 한번 당겨볼래?
네.
해볼까? 오.
제가 할게요.
아유. 자, 조금만 더. 뻔했다, 저쪽으로. 아,
뭐 있는지 더. 근데 저 코코넛 마셔보고 싶어요.
코코넛? 아,
익은 건 떨어지려나?
이거 재현이 나무 타봤니?
아니요.
야.
형 진짜 탈 줄 알아요?
아, 나 한 번도 안 타봤는데.
안 돼, 안 돼요. 그럼 진짜 다칠 수도 있어요.
그치, 너무 높지?
네.
아, 뭔가 있을 것 같.
오. 그럼 있는 거죠?
응.
빈 거예요, 이러면? 와, 이렇게 생겼구나.
어, 빈 거야. 빈 건데.
빈 거죠. 원래 안에 물이 꽉 차 있어야 되죠.
어, 원래 이거 있잖아. 하얀 거.
네. 괜찮아요. 약간 썩었을 수도 있어.
약간 그런 것 같은데?
또 있어요.
어디? 오! 어, 지금 우리가 있어?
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여기 또 있어.
어디, 어디?
더 큰 거 있어.
오! 그렇지.
파파야.
그렇지, 이거지.
이거지. 피지 왔을 땐 파파야.
아, 먹어줘야지. 아, 역시.
먹어줘야지.
아, 역시.
먹어줘야죠.
역시 재현이가 높은 데서 보니까.
그죠?
역시 재현이가 높은 데서 보니까. 아, 좋았다.
다른 멤버들 것까지도.
좋아, 좋아. 자, 재현이도 한번 해봐, 재현이.
아, 미안하다. 오. 재현아, 할 수 있어. 그렇지.
오.
가자, 가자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SM 부스. 오, 된다. SM 붙었어.
지금이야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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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더.
누가 들어와, 누가 들어와, 누가 들어와.
네?
오늘은 집중.
오늘은 듬직해요.
와, 엄청 세네.
대박이다.
여태까지 실제로 본 폭포 중에
와, 여기 미끄러워.
안 보여.
알겠습니다.
대나무 좀 잘라와봐. 그 대나무 그냥.
네.
제가 잡을까요?
제가 잡을까요?
오, 잘하는데?
아, 이게
오, 야.
대나무.
와. 아, 힘든 거지 지금?
있어요? 아니요, 저는 괜찮아요, 아직.
그래? 평상시에 뭐 톱이나 도끼 이런 거 사용해봤어?
전혀요.
처음이야?
네, 처음 쓰고 있어요.
오, 잘하는데 근데? 어, 잘한다. 쟤 잘한다, 잘한다. 아유.
형, 이거 먹으면 진짜 힘이 나는.
야, 이게.
진짜 맛있다.
못 딸까?
뭐, 그니까 가장
좀 예쁜 거.
예쁜 걸로. 또 한 번도 안 잘라봐서. 되나 이거?
화이팅! 오! 오! 재현아! 오! 오! 재현아! 한 방인데?
사실 나도 치고 좀 놀랬어. 나도 치고 좀 놀랬어. 아, 진짜 크다, 나무.
와. 와. 어, 좋아.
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
가자. 우진이 형이랑 성훈이 형 좋아하실 거야.
<laughs>
어?
우와. 맵지?
우와.
아!
안 매워? 매워? 매워요. 아, 근데 진짜 매워.
우와. 어.
약간 청양고추
오. 오. 오.
이거
이거 따자, 따자.
따갈까? 여기도 있네. 이거 빨간색도 있어.
빨간색도 맵나? 매워?
이게 제일 매운데? 이게 제일 매운데?
어! <laughs> 이걸 손질했나봐.
아, 이건 진짜 매워. 진짜 눈물 나. 진짜 눈물 나요. 근데 진짜 그 뭐지?
약간 오이고추 같아요.
오이고추 비슷한 느낌이에요.
너무 약간 오이고추 같아요.
진짜 하나도 안 매웠어. 근데 진짜 맛있어요.
하면은 진짜
냄새 하나도 안 매워요.
냄새는
그죠?
아, 매워!
맛있네? 속이 쓰려요.
아!
속이 쓰려.